어디 갔어? 억압되어 자나한 욕구들을 거의 잃어버리게 되고 또한 위험한 충동이나 환상도 잠재되어 버리게 된다. 생식기. 이 중2병 걸린 애들이죠. 생식기는 남근기와 같이 이성 부모를 향한 성적 욕망이 다시 나타난다. 음, 남근기를 성공적으로 이제 거치지 못한 친구들은 글러먹었음. 그냥 글러먹은 것이. 능력이 없, 그러니까 그런 처리할 생각할 생각이 없어지는 거예요. 따라서 권위에 반항하고 비행동을 보거나 이성관계에 어려움을 보이기도, 아하, 이성관계 어려움을 보이기도 하겠지. 근데 난 안 그랬던 것 같은데. 나 아빠 막 그렇게 여기는 출생부터 1살까지, 그리고 1살부터 3살까지일걸? 그리고 3살부터 6살까지, 한 달, 한 살 반, 1년 반. 어허. 그래서 조화를 이뤄야 한다. 이게 자기 방어가 막상 안 좋은 건 아니니까. 아, 자기 방어도 조금 있어야지. 신뢰감과 불신감이 균형을 이루는 영화는 희망이라는 덕목을 발달시킬 수 있게 된다. 희망, 호, 제이호. 희망은 싫어하는 그 기간이. 아, 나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이거 할래가 하는 것이 자유로운 거잖아. 근데 너무 심하니까 이런 상황이 나타나는 거야. 그리고 유아.